안녕하세요, 여러분. 십일월 황소자리 운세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십일월 달 황소자리 운세를 보면요. 어, 먼저 조금 건강에 대한 그 체크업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. 건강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소식이 있으실 수 있고, 또 그리고 내가 상대하는 사람이 좀 젊은 사람, 젊은 남자를 상대할 그런, 그런 사람과 함께 일을 한다든지 그런 일이 있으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뭔가 하려는 일이 좀 시간은 좀 오래 걸리세요. 그리고 주위에 나를 조금 속이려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약간 경계를 하시고 좀 조심해야 되실 것 같아요. 그래도 또 한편으로는 되게 어떤 여성분에 의해서 그 여성분의 도움을 받는, 그 나보다 높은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한테 도움을 받는 음, 그런 일도 있으실 수 있고요. 또 걱정하는 일이 있으세요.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하시려고 하는데 걱정이 좀 되시나 봐요. 그런데 어, 생각지도 않은 도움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수입이 생긴다든지 해서 그 걱정이 사라지는 그런 그 한, 또 한 달의 마무리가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처음에는 좀 감기라든지 그런 거를 좀 유의하시고 건강의 체크업이 좀 필요하실 것 같고, 내 주위에 있는 사람 중에 조금 조심해야 될 사람들이 있는 반면 또 나를 도와주는 또 그런 여성도 나타나요. 어, 그리고 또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든지 뭔가 시작하려고 할 때 고민을 하시는데 누군가가 도와준다든지 돈이 생긴다든지 하는 식으로 좋게 풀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잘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어, 다음 달 십이월 달에 찾아뵐게요. 건강하시고요. 항상 행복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